안녕하십니까. 네, 굿샷김프로입니다. 자, 오늘은 왜 이제서야 이렇게 나왔나? 네, 보이스캐디 T5 신형 그 하이브리드 워치라고 하죠. 그에 대해서 잠깐 제가 리뷰를 좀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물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생겼는데 이 뒷부분도 이렇게 돼 있고요. 옛날에 티 포까지의 그 뭐라 그럴까, 그 착용감이 사실은 이제 저처럼 이제 손목이 굵거나 한 사람들은 볼을 칠 때 굉장히 손에서 좀 거칠게 되어 있고 뭔가 이렇게 좀 거북한 기분이 들어서 사실은 제가 티포를 차고 필드를 나가본 적이 없습니다. 왜냐하면 연습을 해보면 굉장히 불편했거든요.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많이 개선이 돼 있어서 실제로 여기가 일자가 아니라 끄트머리가 살짝 돌아가 있어서 어, 아까도 스윙을 좀 해봤는데 어, 커다랗게 이렇게 걸리거나 그런 느낌은 없더라고요. 그리고 이, 이 시계 밴드도 좀 이렇게 달라져서 지금 뭐 이벤트를 한다고 하네요. 무슨 뭐 정품 등록을 하면 여러 가지 컬러가 있는 거를 예, 보여, 이렇게 보내준다고 합니다. 무료로. 그래서 착용감은 일단 되게 괜찮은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문제점은 볼을 치고 나서, 치고 나서 자꾸 이 손등이 뭔가 이렇게 좀 시커매지는 그런 게 있었는데 이 양쪽 버튼을 양쪽으로 벌려놓음으로써 그런 걸 좀 최소화했다는 게 되게 괜찮고 이 시안성도 굉장히 괜찮습니다. 그래서 에, 제가 일단은 요거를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서 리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래서 지금 그 앞쪽에서 이렇게 펴봤습니다. 이 디자인적인 요소가 굉장히 조금 멋있어졌어요. 그 전에 티포보다 굉장히 좀 멋있어진 느낌입니다. 칼라도 지금 그 풀 칼라인데 그 뭐라 그럴까, 흰색과 이 버튼이 네 개가 있잖아요. 왼쪽 위가 전원, 그 다음에 요게 돌아가는 버튼이고, 그 다음에 요거 요거가 있는데, 사실 실제로 우리가 이렇게 막 눌러봤을 때 이 버튼보다는 이런 식으로 손을 이렇게 회전을 하면 이 오른쪽으로 쓱 밀으면 골프에 관련된 거, 그 다음에 설정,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그 스코어 카드라든가 아니면 지피에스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다 나오고요. 실제로 보면은 몇 걸음을 걸었는지 스마트워치로서도 충분히 활용 가치가 좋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한번 풀 충전을 하면 시계로는 십 일을 쓸 수가 있고, 골프장에서는 열 시간 정도 쓴다 그랬으니까 보통 한 이십칠 홀 정도는 좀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지 않나 싶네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, 예, 이쪽으로 이렇게 딱 돌리면 이 설정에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. 설정에 보면 우리가 예, 이 위아래로 이런 식으로 내려도 되지만 요 위, 요쪽에 있는 버튼을 눌러도 이런 식으로 사용자 정보, 언어 설정, 그 다음에 비티 시퀀스, 요거는 이제 그 핸드폰하고 연결되는 건데 지금 오월 달부터 요게 지금 어, 어플이 올라간다고 하네요. 다시 돌아가기를 눌러주고, 그 다음에 시계 화면도 여러 가지를 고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눌러보면 이런 걸로 할 거냐, 이런 걸로 할 거냐, 아니면 난 이런 거다, 이런 거다, 이런 거다. 근데 뭐 이렇게 눌러주면 바로 이렇게 넘어가는데, 저는 이런 것보다는 약간 요 디지털 요쪽이 괜찮으니까 이렇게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골프 설정도 이렇게 가면 뭐 스코어하고 거리 안내 이렇게 다 되어 있어요. 근데 이게 사실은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. 예. 그 다음에 운동 설정, 뭐 데모 이렇게 되어 있는데 기기 정보, 시간, 뭐 사용자 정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누르면 뭐 몸무게가 얼마니 얼마니 해서 나오게 되겠죠. 그래서 나중에 오월 달에 이제 앱이 개발이 되면 굉장히 좀 좋은 그 실제 전화라든가 문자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부 올 것이고, 그 다음에 시안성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그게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근데 우리가 이제 아무튼 간에 골프 시계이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건 요 데모를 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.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조금 아쉬운 점은 뭐냐면 그 시계 디자인이나 아니면은 일반적인 그 설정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밝게 나오는데, 요 내용은 좀 이렇게 터치를 이렇게 하고 있으면 이게 커지거든요. 이게 커지는데 이게 조금 마음에 들지 않아요. 좀 더 예, 선명하게 나왔으면 좋겠는데, 이 선명한 거는 뭐 어쩔 수 없이 이 정도 기기의 그 예, 최대한 가성비를 살린 거기 때문에 이거보다 더 좋지는 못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오른쪽으로 넘어가거나 왼쪽으로 넘어가면 한번 보실게요. 이렇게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이렇게 지도가 나와서 요거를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하면 지금 깃대가 움직이죠? 예, 깃대를 어느 쪽으로 할 건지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여기서 확대가 더 안 되나?
어, 더 확대는 안 되네요. 확대는 안 되는 것 같아요. 어, 확대는 안 돼요. 근데 이렇게 눌렀을 때, 아, 깃대가 내가 이 정도가 되면 어느 정도, 에, 위치에서 할 수가 있겠다. 이렇게 우리가 좀 더 정확하게, 에, 거리 설정을 할 수가 있겠죠. 그 다음에 이쪽으로 돌아가면 실제, 에, 높낮이부터 시작해서 뭐 그걸 알 수가 있고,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들이 볼을 치고 나서 내가 드라이버를 몇 미터를 쳤는지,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남았는지, 요거를 두 개를 합해서, 에, 보면 되겠습니다.
자, 그래서 제가 잠깐 그 구경을 시켜 드렸었는데요. 그 왜 이제서야 나오는지 모르겠어요. 이, 그리고 또 웃긴 거는 불과 한 달 전인가요? 그 T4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또 나왔었죠. 그래서 T4 뭐를 사신 분들은 굉장히 좀 아쉬울 것 같아요. 그리고 만약에 이런 게 있었다면 그 T4를 사기 전에, 아니면 지금이라도 뭐 그런 게 혹시 있을지 모르겠지만 보상 판매해 가지고 뭐 하는 것도 굉장히 좀, 음, 그 전 모델을 사신 분들도 뭐 괜찮긴 하겠지만, 얘처럼 이제 플레이를 하면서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기계가 레이저 거리 측정기보다는 약간 그거 하긴 하겠지만 얘가 훨씬 더, 예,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평소에도 차고 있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좀 좋은 선택이 아닌가 싶네요. 그래서 요게 이제 아마 다음 주부터 일반 그 로드샵에서 판매를 한다고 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제가 뭐 이렇게 잠깐 보여드렸지만 뭐 멋도 꽤 있어요. 뭐 이렇게 장난감 시계 같지도 않고 확실히 좀 디자인도 좋아져서, 예, 많은 분들이 좀 차고 다닐 것 같아요. 그리고 예전에 무슨 T4를 할 때도 예, 물건이 너무 없어서 막 대기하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요거만큼은 약간 그런 기분이 좀 약간 대기를 해서 사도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. 그래서 요게 다음에 제가 이, 예, GPS 거리 측정기인 T5를 들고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뭐 그 제작사에서 만든 게 거리 오차가 한 이, 삼 미터 정도 된다고 얘기를 하니까 그거 정도는 좀 감안하시는 게 괜찮지 않나 싶고요. 예, 뭐 자기 선택이겠죠. 레이저 거리 측정기를 사용하시고 싶으신 분은 레이저 거리 측정기. 이, 나는 이렇게 손목형이 좋아하면 손목형. 한층 더 진보된 보이스캐디 T5 간단 리뷰였습니다. 자, 다음에 김프로는 좀 더 좋은 레슨과 컨텐츠로 찾아뵐게요. 네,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